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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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럽습니다. 이 비닐하우스 짓는 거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데 어려울 것 같아요. 영상을 나중에 만들긴 하겠지만 너무 어려워요. 네, 농자재 사장님이 아마 어려울 거예요. 힘든디, 반반하우스는 보통이 아닌디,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반반하우스가 아니더라도 많은 좌절을 겪을 것 같아요. 겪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굉장히 겸손해졌습니다. 아, 나라는 존재가 이 아주 이렇게 보잘것없고 하찮은 존재구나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오늘 아침 일찍 저희 아버지는 특히 6시 반에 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했는데 여러분들 딱 보면 뭐야, 변한 게 없잖아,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진짜 어렵더라고요. 어쨌거나 마구리를 여기 비닐을 거즘 다 했는데요, 울었어요. 네, 비닐도 울고 저도 울었습니다. 네, 서러워요. 아무리 잡아당기고 피고 해도 울어요. 예, 제가 유튜브 정보, 네이버 다, 블로그 다 긁어 모은 건데도요, 시키는 대로 했는데도 안 돼요. 울고 있어요. 저도 울고 있고 비닐도 울고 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난제, 제일 어려운 부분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비닐하우스 지으면서 이 골조 부분은 시간이 오래 걸렸지, 아우 너무 힘든데 어려운데 어렵다라는 느낌은 없었거든요. 근데 얘는 진짜 하면 해도 해도 어렵고, 이거 한 줄 하는데 몇 시간 걸렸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 둘레를 이게 파란 줄로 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여기. 그래서 저기 위로 이렇게 뺑, 아이고, 뺑 둘러가지고 이제 여기 면이랑 끝 부분은 작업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. 진짜 어려워요. 저는 유튜브에서 봤을 때 고수분들이 싹 휘면서 딱 박으면서 올라가면서 박고 박고 하면 이 휘는 부분이 있잖아요. 이 패드라고 하거든요. 이거 끼는 거를. 그게 알맞게 휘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하니까 얘가 90도로 빡 꺾여 버려 가지고 빼고 다시 하고 막 그러느라고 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. 노하우 이런 거 모르겠어요. 한 가지는 이제 찬찬히 이 시작점부터 천천히 이렇게 살살 애기 달래듯이 구부려 가지고 겨우 했습니다. 오늘 점심 먹고 와서 하루 종일 그거 했어요. 네. 조금씩 조금씩 보강이 되고 보완이 되고 그렇고 있는 건 분명한데, 많이 어렵습니다. 네, 울고 있어요. 아니, 비닐이 이거 이 정도면 너무 빤빤하다 라고 생각하고 딱 밑에서 보는데 비닐이 울고 있다. 네, 그리고 저 안쪽을 보여드릴게요. 아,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? 좀 돌아가겠습니다. 지금 부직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마 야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 게요. 이거 패드 여기 이제 이게 부직포를 씌우고 이 패드를 박아요. 패드라고 하는 게 왜 비닐하우스 보면 이렇게 철사 딱딱딱딱 이렇게 박는 거 있거든요. 이렇게 그 박기 전에 그 홈이 있는 걸 패드라고 부릅니다. 얘가 패드예요. 얘를 박아야 여기에 철사를 끼면서 비닐을 고정시키는 건데 지금은 그냥 클립 같은 거로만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이 상태로 가면 내일 아침에 다 날라가 있어요. 제가 어제 아침에 그걸 경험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시간이 5시 50분이다. 이제 해가 뉘엿뉘엿 저렇게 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패드를 바꿔놓지 않고 가면은 다시 또 날아가서 좌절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좀 우울한 상황인데, 지금 1시가 급한 상황인데도 저는 현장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굉장히 오늘 하루 인생을 돌아보면서 많이 겸손해졌어요. 아, 충분하게 하지 이런 거보다는 나는 이 하찮은 존재구나, 나는 한없이 허접하고 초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빨리 여기 패드까지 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진행됐고요. 오늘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, 다른 고수들 영상만 보신 분들은 아, 저 일 너무 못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막상 직접 혼자 지어보시면 저의 눈물, 비닐의 눈물, 서로 다들 울고 있는 이 현장을 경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처음 지어보시는 분들. 저희 그래도 저희 작은 아버지랑 아버지랑 주말을 맞이하여 또 3명이 투입을 하고 했는데, 예, 진짜 어렵습니다. 그래도 오늘 진짜 일하면서 그런 생각을 그런 대화를 했거든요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발전하고 나아가고 있지 않은가. 네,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. 아버지는 아무 말이 없으셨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아버지 그래도 우리 조금씩 나아가고 있잖아요. 약간 이러면서 많이 발전하고 있고 많이 배웠어요. 그런 거면 된 거 아닙니까? 라고 이제 여쭤봤는데 아무 말씀 없으셨습니다. 조용히 하고 일이나 해라 라는 이제 의미였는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일하러 갈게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내일 비닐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뿅. <laughs>